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갑진년 새해를 저희에게 선물로 주시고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해도 날마다의 일상이 기적이었으며 저희가 누리며 살아온 모든 것이 오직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사랑과 은혜를 누리면서도 저희는 너무나 자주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물도 가둘 수 없는 터진 웅덩이를 스스로 파는 것처럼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에 급급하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릇 행하며 아버지의 마음을 심히 아프게 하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불순종하며 살아온 죄악을 회개하오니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도 임마누엘 샬롬으로 함께하시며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구원의 기쁨을 매일매일 새롭게 부어주심으로 저희들의 마음밭을 잘 가꾸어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주의 자녀로 이 땅을 거룩히 살아갈 힘을 주옵소서. 올해의 교회 표어인 치유받고 치유함으로 세상을 살리는 교회 되게 하옵시고 새로 시작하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복을 차고 넘치게 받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난민들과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난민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저들에게 평화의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또한 강진으로 생활터전과 가족을 잃은 일본 난민들을 위로하시고 속히 이 상황이 잘 수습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나라가 말씀 위에 세워지게 하옵시고 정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시며 정치, 경제, 국방 등 모든 분야가 튼튼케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 기도합니다. 청빙의 방식과 절차를 계획함에 있어 세상과 구별된 지혜를 허락하셔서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와 성도들을 잘 이끌어 가실 담임 목사님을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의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의 리더가 되게 하시며 복된 믿음의 일꾼들로 성장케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질병으로 노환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성도들의 마음과 몸을 주님께서 친히 어루만져 주셔서 주님의 평안이 임하시기를 원하오며 회복과 치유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또 열방에서 헌신하는 선교사님과 가족들을 지켜주시오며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한 우리 교회에서 지원하고 있는 여러 미자립교회 목회자들의 눈물의 수고를 기억하여 주셔서 교회 부흥의 꿈과 자립의 소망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오늘을 밝히는 힘이라는 말씀을 전하시는 최현준 전도사님, 성령 충만케 하셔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 하늘의 크고 기이한 비밀들을 알게 하시고 부목사님들과 교회학교 교육자님들께 은혜와 축복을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정성스럽게 준비한 백합 찬양대와 파닝 그레이스의 찬양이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아름다운 곡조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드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